한국이 절대 강자다. 이렇게 자부했던 드라마 시장에도 중국의 역습이 시작됐습니다. 해외 한국 드라마 팬들이 우리나라를 방문하듯이 중국을 찾는 한국 팬들도 생겼습니다. 김지수 기자입니다.
직장인 한지영 씨는 중국 드라마 팬입니다. 한 씨는 여행 상품을 이용해 중국의 드라마 촬영장에 다녀오기도 했습니다.
드라마에 나왔던 주인공이 서 있었던 장소를 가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드라마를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같이 얘기를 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중드가 인기를 끄는 건 중국 내 제도 변화로 양질의 드라마가 탄생했기 때문.
하나의 드라마를 기존에 네 개 방송국에서 틀었던 것을 두 개 방송국에서만 틀게끔 제도를 바꿨는데요. 결과론적으로 잘 만들어진 드라마만이 방송이 될 수 있는.
드라마를 포함한 중국 콘텐츠의 이천십사 년 수입액은 이천십이 년보다 십이 퍼센트 정도 증가했는데 같은 기간 일본과 북미 콘텐츠 수입액이 감소한 것과 대비됩니다.
완성도 높은 영상으로 거의 지금 나아가고 있는 단계여서 중국 드라마의 인기는 이제 시작이다. 앞으로 더욱 커질 것이다. 이렇게 추측이 됩니다.
한국 드라마의 대륙 침공에 대한 중국 드라마의 역습은 점점 더 거세질 것으로 보입니다.
他本人虽不会丝 毫武功，身旁却聚集了众多高手听服于他，务必赶得。
TV조선 김지수입니다.